네, 안녕하세요. 미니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 아니, 동지 팥죽이래. 새알팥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것도 신청으로 들어온 거고, 네, 그럼 한번 준비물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주제와 경화제, 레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담으실 접시나 그릇. 저는 이 접시를 사용할 거고, 약간 꽃처럼 이렇게 돼 있는 물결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 접시를 사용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새알이에요. 새알. 이거는 제가 어제 저녁, 저녁이라고 말해야 되나? 그 오후에, 오후 다섯 시? 여섯 시 정도에 만들었어요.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제작이고, 어제 만들었는데 길쭉한 것도 있고 동그란 것도 있고 좀 큰 것도 있고 모양이 좀 다양해, 다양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 레진 섞을 곳이랑 섞을 것, 그리고 반다이크 브라운, 브라운, 아니 블랙 브라운 이렇게 순서 블랙, 반다이크 브라운, 브라운이 필요합니다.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선은 여기다가 주제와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짜주세요. 좀 넉넉하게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경화제도 짜주시고요. 아니다. 그리고 이거 원래 이 블랙이랑 블랙 섞으면은 반다이크 브라운 색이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왜 이 세 가지를 다 준비했냐면, 그 이것만 섞고 난 다음에 이거 세, 세 가지를 섞는 거랑 또 달라요. 그리고 그 약간 팥죽에 보면은 팥 가루 때문에 약간 붉은빛이 나는데, 제가 그거를 한번 시도를 해봤거든요. 근데 망해가지고 그냥 고동색빛만 나는 팥죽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 레진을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이 세 가지 물감들을 이렇게 조금씩 짜주세요. 물이 나오네. 아무튼 짜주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짜주었고요. 이제 요 세 가지 물감을 이용해서 팥죽 색을 만들, 만들 거예요. 우선 브라운에다가 블랙 조금을 섞어줍니다.
요거랑 요거랑 색깔 똑같아졌죠? 요거를 이제 섞어줍니다. 그 약간 초콜릿 색을 만드는 다음에 브라운 섞고 반다이크 브라운을 섞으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이거 출처는 제 출처인데 만약에 이게 출처가 있다면은 음, 어떡하지? <laughs> 뭐 어쩔 수 없지만 우선 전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거든요. 어, 우선은 제 출처라고 할게요. 제가 생각을 한 이게 제가 사실은 세 번을 시도를 했어요. 근데 다 망해가지고 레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고동색으로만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여러 색깔도 도전을 했는데 망해가지고 이거가 그 레진 같은 경우에는 연한 색깔을 표현할 때 쓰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거 <clears throat> 만드실 때 목공풀 사용하셔도 됩니다. 진하게 만드는 거니까 이거 계속 섞어서 진하게 하고 올게요. 네, 색깔이 좀 많이 변했죠? 어, 브라운을 좀 넣어가지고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새알을 넣어줍니다. 새알. 반투명해졌어요. 헉, 어머, 헐. 헉. 잠시만요. 이거는 물티슈로 닦아야 될 것 같아요. 헐, 대박. 헐. 네, 된 것 같아요. 깨끗해졌고요. 우선은, 어머, 아, 오늘따라 왜 이래. 이렇게 닦아줬고요. 반투명한 거 좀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려나? 아무튼 좀 섞어가지고 이 화면상으로는 좀 되게 붉게 보이는데 아니에요. 안 붉어요. 진짜 안 붉어요. 이제 이 새알 위주로 이렇게 하면서 덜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덜어주고요.
요렇게 자리를 잡아주면서 이게 새알이 그 국물을 그 팥죽을 너무 많이 덜으면은 이게 새알이 가라앉더라고요. 그래서 새알이, 새알을 좀 많이 준비했던 거예요. 정도? 좀 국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어머, 왜 이래. 흘렸어요. 이거를 이렇게 한 방울 떨어뜨려서 고르게 이렇게 고르게 펼쳐주고 이걸 이제 열두 시간 동안 말려주면 돼요. 레진이니까. 네, 저는 이렇게 새알 팥죽이 완성되었고요. 음, 네, 이상 미니별이었습니다.